안녕하세요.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가 실적 발표 이후에 긍정적인 미래 계획들을 내보이면서 앞으로 행보들에 대해 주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번 루시드가 AMP Phase 2 확장하는 공장은 올해 11월에 있을 그래비티 생산 및 생산량 확장을 위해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Phase 2 확장 공사를 늘려나갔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Phase 2 확장은 그래비티 생산을 위한 것이겠고, 2단계 확장 공사는 24년경에 마무리함과 동시에 루시드의 AMP1 3단계 확장 공사를 시작하면서 3단계는 빠르면 25년에서 늦으면 26년경에 착공이 마무리될 예정이라고 한다면, 루시드의 milestone의 흐름대로 생각해보면 3단계까지 완료되는 시점부터 중저가형 전기차들을 내놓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루시드는 마케팅적인 부분들과 제품 인지도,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루시드 에어 차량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생산 라인 주기를 적용해 볼 때 루시드 그룹은 현재 시작 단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루시드 에어의 전기차가 대중들에게 인식을 시키고 안정적으로 스테이블한 평균적인 판매 성숙기까지 도달하려면 최소 3년 정도 걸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달에 생산 판매 예정인 루시드 RWD 후륜 구동 모델이 88Wh 배터리 팩으로 419마일의 EPS 범위에 예정되어 있는데, 이는 킬로와트시당 4.74마일로 단일 모터 루시드 에어 퓨어는 북미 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모든 EV 차들보다 효율성에서 가장 뛰어납니다. 가격 면에서도 전기차 세단 중에서 77,000불이므로 그나마 저렴하게 많은 고객들에게 제공할 수 있기에 현재 생산 라인 주기의 초기 단계에 있는 루시드가 수요 증가와 판매에 있어서 어느 정도 유리한 이점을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루시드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하드웨어적으로도 끊임없이 루시드는 성능 우수성을 증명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애플은 완벽한 제품과 효율성을 중시하는 기업이므로 루시드의 이러한 매력적인 이점들을 쉽게 포기하기엔 너무 아쉬운 선택이겠고, 최근 피터 롤린슨의 소프트웨어적인 파트너십에 대해 다른 소프트웨어 기업들과의 협력적인 관계에 대해서 언제든지 열려 있다고 언급했으며, 이로 인하여 지속적인 애플과의 파트너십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의문점을 남기면서 쉽사리 애플과 파트너십에 관련된 의혹을 떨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애플과 루시드가 각자에 맞는 니즈들이 충족되어진다면 투자자들이 원하는 미래들이 현실로 발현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현재 다양한 언론 매체와 루시드 오너분들이 루시드 에어 전기차들의 경험들을 SNS를 통해 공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포브스 휠에서 루시드 차를 구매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루시드 에어만큼 극적인 차량을 소개할 수 있는 것은 몇 없다고 말하면서 효율성 부분에서는 15점 만점에 15점, 연비 범위 및 충전에서도 15점, 화물 공간 및 보관에서도 15점을 주었고 인테리어의 안락함은 15점 만점에 14점, 안전 및 운전자 지원 기술은 11점, 인포테인먼트는 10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타일 및 디자인에 관련된 점수는 10점 만점에 10점을 주었네요. 전체적으로 루시드 차에 대한 우수성은 입지를 굳어져 가는 듯 합니다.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 퍼포먼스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꾸다라는 기사를 참고해보면 루시드 에어는 운전석에서 부드럽고 짜릿한 운전 경험을 선사하고 있으며 루시드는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한 이유는 인상적인 주행거리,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숨막히는 성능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스탠다드를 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시드는 EV 업계에서 빠르게 긍정적인 명성을 얻었으며 루시드 에어는 혁신과 품질이 증거라고 하였네요. 또한 루시드 차를 운전하는 오너들도 루시드 차를 운전 경험이 단순히 루시드 오너라서 무조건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차 운전하는 것 자체가 일단 놀랍고 재미있으며 퇴근 후에 집으로 이동하면서 운전 그 자체가 재미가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주행 모드 중에서 스프린트 모드에서 운전했고 의도적으로 더 운전을 지속하기 위해서 집까지 가는데 먼 경로로 돌아서 갔다고 합니다. 이처럼 루시드를 보고 사용하고 경험하는 운전자들이 루시드의 긍정적인 리뷰들로만 이루어진 것으로 보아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를 구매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사안인 하드웨어의 품질 우수성과 호의적인 경험들은 시간이 지속될수록 루시드에 대한 좋은 평가로 소비자들을 자연스럽게 매료되어 이끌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루시드 그룹과 루시드와 마찬가지로 성장하고 있는 주식을 가지고 기업의 가치를 믿고 매수를 하셨다면 그 가치를 믿고 계속 보유하게 되면 결국엔 반드시 가치가 빛을 발할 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때가 온다면 지금의 과정들은 아무것도 아니게 될 거예요. 오히려 내가 예전보다 더 많이 수량을 모았으면 했는데 하는 마음가짐과 관념들로 가득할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러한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행동과 실행으로 옮기고 그것을 지속함으로써 기다리는 겁니다. 지금 같은 태풍 같은 날씨는 언젠가 반드시 지나갈 것이고 태풍이 지나간 흔적은 새로운 싹과 자연물로 다시 탄생하면서 싹이 나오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했던 모든 노력들은 다시 우리에게 반드시 전부 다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했던 모든 노력들은 다시 우리에게 전부 다 되돌아올 겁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